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 나와 있는데요. 개장한 지 오래된 구장은 아닌데 벌써부터 역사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네, 뭐 사실 하이버리 때도 좋았지만은 이 에미레이츠 스타디움도 아주 멋집니다. 아주 웅장하기도 하고 팬들의 열기 또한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타이틀 수정하느라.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로또주님의 공으로 전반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웨인 루니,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페페. 아, 좋은 모습입니다. 아나톨리 티모슈, 로리 카나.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자, 악착같이 달라붙는데 공 끝까지 지켜냅니다. 아, 잘 막았어요. 드록바, 제라드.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상대팀 진영에서의 스로잉 상당히 전진된 위치인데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에, 영리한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푸욜, 리오 퍼디난드, 라모스, 야야 투레, 아그본라허. 두 팀 간의 전력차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리버풀은 오늘 최선을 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야야 투레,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의 패스가 막힙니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네, 제때 잘 차단합니다. 스티븐 제라드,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착실한 공격 전개. 하지만 수비가 잘 맞서고 있습니다. 에스양, 다시 한번 패스 돌려줍니다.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아마우리, 슈팅 기회. 아, 적절한 타이밍에 태클로 끊어냅니다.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자, 멋진 수비, 위험한 순간이었는데 아주 잘 막아줍니다. 미카엘 에시앙, 아마우리, 카를레스 푸욜, 퍼디난드, 에릭 아비달. 아직은 리버풀이 조용하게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중계 계속할게요.
미카엘 에시앙,
자, 아직까지는 삼십팔 분이 지나고 있는데 영 대 영이네요.
좋은 움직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로또슈님 같은 경우에는 근 한 보름 정도 피파를 못, 예, 못했습니다.
리오넬 메시, 야야 투레, 제라,
매일 하는 감이 중요한데 그래도 그, 그 기간이 무색해진 만큼 어느 정도 전개를 펼쳐가고 계시네요.
에시앙, 아마우리, 아그본라허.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끈질기게 달라붙어서 다시 공 빼냅니다.
자, 답거님이 네, 자, 드록바한테
경기가 중단된 적이 없어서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티모슈, 루니, 아마우리, 가브리엘 아그본라허, 이니에스타.
로빙스를 했지만 막혔고, 자, 로또슈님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태클로 공 빼냈습니다.
아우, 막아내네요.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영 대 영이고요.
경기 내용을 한번 간추려봐야겠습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되는데 이 하프타임에 화장실 가는 팬들이 상당히 서로 불만을 많이 얘기할 것 같아요.
점유율도 오십 대 오십.
네, 이 전반전 이제 제가 한번 세보니까 때려야 할 수가 많았어요.
자, 이제는 탑건님의 시-, 공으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상당히 좀 지루한 경기였는데 조금 신난 것 같아요.
로리 카나, 웨인 루니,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자, 이니에스타가 받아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위쪽으로.
자, 기회입니다.
자, 공격 포인트 왔습니다. 아, 또 막아내네요. 야야투레.
자, 주심의 판정을 따라야겠죠.
자, 반칙을 했습니다.
프리킥입니다. 페페, 이니에스타, 웨인 루니,
자, 로또슈님이 다시 공을 가지고 전개를 하고 계십니다.
공격 차단합니다.
아, 또 다시 차단. 자, 역습 찬스죠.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어우, C드리블 좋습니다.
호나우지뉴, 티에리 앙리, 아주 멋진 크로스.
자, 앙리까지 왔어요. 앙리가 라보나로. 아, 하지만 또 수비가 막아내네요. 자, 앞쪽에 좀 뛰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아그라본라어. 하지만 푸열이 막아내고요.
제라드, 메시.
자, 메시. 메시가 쭉 찔러보면서
네, 투톱 기회 만들었습니다만 깃발이 올라가고 휘슬이 울립니다.
글쎄요, 이 지금 딱 보면 일직선상으로 서 있지 않았을까 딱 보이는데, 아, 그래도 기가 올라가 있네요. 네.
네, 업사이드.
로리 카나, 페페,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아나톨리 티모슈. 동료가 받쳐줍니다.
자, 아그라본라어
아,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공격 찬스. 아, 또 네, 막아냅니다.
호나우지뉴, 스티븐 제라드, 티에리 앙리, 디디에 드록바,
제라드가 걷어내고요. 앙리와 드록바 선에서 자, 길게 메시에게 갔지만 네, 속력이 스태미너가 다 달아서
페페, 로리 카나, 루니, 안본 라파.
자, 이제 후반이기 때문에 피파 온라인 쓰리 같은 경우에 아무리 스페, 스태미너 능력치가 백이 된다고 해도 후반 되면 지칩니다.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아, 좋은 패스.
그 스태미너를 관리를 잘 해줘야 되고, 아, 로또슈님의 아그라분라우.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게 들어가는군요. 멋진 골.
자, 일 대 영을 만듭니다. 와우, 진짜 보름 동안 쉬신 분 맞나요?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자, 이제 또 다시 경기가 재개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건님의 타임. 자, 선수 교체를 하려나 보네요.
드록바, 앙리,
자, 앙리, 푸욜.
카를레스 푸욜, 호나우지뉴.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자, 짧게 짧게 패스 전개 좋고요. 천천히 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드록바, 날카로운 슈팅.
제라드에게 갔고요. 자, 드록바 끌어왔죠? 드록바 슛!
자, 지고 있는 상황에서 드록바에게 좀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겠습니다.
하지만 벗어납니다.
아, 뭐 사실 이번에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해도 저런 비난은 선수에게 좀 치명적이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두 명의 선수가 교체 대기 중입니다.
자, 길게 타건님 저 걷어내고 있고요. 하지만 루니가 받아냅니다.
아, 좋지 않은 패스, 패스 미스입니다.
에시아. 아, 또 차단. 가운데 앙리가 뛰어들어갑니다. 하지만 업사이드.
네, 노마크 찬스. 자, 옵사이드가 선언됐지만 정말 간발의 차였습니다. 부심, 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지금은 공격 쪽에서 플레이가 조금 엉성했어요. 수비수가 좀 앞서 있었는데요.
이니에스타.
자, 이니에스타.
네, 공소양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네, 올려줄 것 같은데요.
야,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아, 돌파를 하려고 했지만 무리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또다시 차단.
피에스비 프리킥 얻습니다.
네, 태클이네요.
이게 들어갔더라면 좀 느긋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었을 텐데요.
자, 넘어갑니다. 자, 이 삼 분 정도 이제 한 이 분 정도 남아있는데, 자, 타건님 여기서
아, 이게 성공됐더라고 한다면 경기를 좀 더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었는데 이 기회를 살리지
네.
득점을 내줘야 합니다.
못했네요.
웨인 루니, 미카엘 에시앙, 아마우리, 티모슈.
아마우리, 티모슈카 이니에스타가 드-, 자, 올려줍니다.
올려줘야죠. 결정적인 인터셉.
자, 야투레가 바로 보고 올려주네요.
공을 위험지역 밖으로 걷어냅니다. 페페 강력한 태클.
아, 또 페페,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웨인 루니.
루니. 자, 루니가 아마우리에게 찔러줬지만 잘 차단했고요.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휘슬 울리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역습 찬스, 아, 역습 찬스까지 져버리게 만드는 심판의 판단이네요.
공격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것도 멋지지만 상대의 공격을 완벽히 차단하는 수비력, 이걸로 이기는 것도 짜릿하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경기는 일 대 영으로 로또슈님이 가져갑니다.
네, 이번 무실점 승리인데, 아, 뭐 사실 이렇게.